I'm up for bids on The Price is Right.
I wake up early in the morning, round the crack of dawn, wave to my neighbors like what's up, and tatted up, that bang in my trunk.
Yes!
Everybody in my city show me love, because I got my speakers going hammer.
도망가겠어.
Speakers going hammer. Speakers going hammer. Speakers going hammer.
Up under the window, serenaded like a crooner.
Speakers going hammer. Speakers going hammer. My speakers out of space like ET.
What's your bid? 300. $300. Robinetta.
Cops watch me all day like TV.
350. 350. Jerry, give me your bid.
SOD hit the club, we be so deep.
325.
Man, I'm deep in the game like a OG.
$325 now you, Marlene.
I got 12 diamond chains like a OZ.
375. 375. And the actual retail price is $425, and you're the first winner on today's show, Marlene.
Follow me like the Wizard of OZ. Girls love my style cause it is so neat. Ask about me in the streets, I spit so heat.
And the first winner.
Ain't nobody in the game messing with my clique. Styles whip hot like it's July 10th.
해피 추석입니다, 여러분. 한국은 추석인데 저는 지금 네덜란드에 있어요. 추석도 아니고 아무것도 <laughs> 아닌 그냥 평범한 날입니다. 그래도 추석을 좀 기념하고 싶어서 추석하면 송편이잖아요. 송편을 만들려고 쌀을 갈아놨는데 짜잔! 근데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은 없어서 송편을 <laughs> 이 쌀가루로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송편을 만들 레시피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미 찾아놓은 레시피가 있긴 한데 그게 여기 검색한 게 있다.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게 재료가 적어요. 쌀가루랑 참깨, 설탕, 참기름, 뜨거운 물 이거 다 집에 있는 거거든요. 네덜란드에서 송편 만들기. 일단 필요한 재료는 쌀가루랑 깨, 설탕, 뜨거운 물이 필요하니까 물을 받아줍니다. 만땅으로 받았어요. 보울에 쌀가루가 이런데 떡 만들 수 있겠죠? <laughs> 랩질 따로 없이 뚜껑을 덮어놓을게요. 볼에 담아줍니다. 달라붙지 않게 깔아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찜할 곳에다가 놔줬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이 솥에다가 이렇게 넣고 쪄줄 거예요. 보여줄 게 있어.
어, 보여줘봐. 추석은 거기서 보내고 있구만.
나도 뭔가를 하긴 해야지. <laughs>
엄마 아빠는 오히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니는 송편을 어떻게 만들었어?
집에 있는 믹서기로 쌀 갈아가지고.
야, 진짜 맛있겠다, 야.
맛있어.
야, 송편이 익반죽인데 그렇게 했어? 뜨거운 물로 반죽해야 되는데.
응.
잘했네.
오, 잘 만들었네? 다니엘은 못 먹어봤겠네, 아직?
학교 갔어, 늦게 와.
맛있겠다, 간장.
맛있어?
응. 다니엘 밥 해주다가 여기 간장 묻었어, 아침에.
맛있겠다.
짜잔. 이렇게 컵에다가 담아서 꿀이랑 참기름이랑 깨소금 조금씩 뿌려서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하우스메이트들한테 나눠주려고. 나눠주면서 오늘 한국 추석이라고 어필도 하고 맛있다고 말해줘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나가려고 옷 갈아입었는데 지금 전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오리들한테 가보려고요. <laughs> 도망가고 있어. 안녕. 가지마.
<laughs> 안녕. 다 갔는데 너만 남았구나. 이 호수가 되게 큰데 저 끝쪽으로 가보면 수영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름에 수영하고 그랬었는데. 저는 제가 타고 온 자전거. 벤치는 너무 뜨거울 것 같고 저쪽 나무 있는데 앉아야겠어요. 와, 날씨 진짜 좋다. 무알콜 맥주를 사왔는데 <laughs> 깜빡하고 병으로 사와서 어떻게 까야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숟가락으로는 뜰 수 있는데 <laughs> 물이 됐어요. 여러분, 무식하면 몸이 고생을 합니다. 단열이 있으면 깔 수 있을 텐데. 떴다! <laughs> Cheers! 짱짱. 추석 즐기기. 아, 단열이 소환하고 싶어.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하늘 장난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하늘 사진만 엄청 많이 찍을 것 같아. 너네 지금 나 먹을 거 있는지 알고 다가오는 거지? 분명히 저 멀리 떨어져 있던 애들이 여기 와서 <laughs> 이렇게 앞에 와 있어. 너네 줄 건 없다고.
저는 집에 돌아와서 좀 배가 고파가지고 아까 만들었던 송편 먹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셨길 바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바이!
우리 딸 똑똑하다. 어떻게 하냐? 엄마도 안 해본 거를.